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는데, 에? 이게 어딘 산꼭대기에 강아지가 있다. 안녕, 너 누구니? 너 어디서 왔어? 뭐? 어린 왕자 사망 여부라고? 어린 왕자는 어디 계셔? 저 국기봉 뒤에 가보자. 가보자. 가자. 야. 어? 저것은 서울시내. 와우. 대박. 어? 이건 뭔 종소리지? 아! 지금까지 본 태극기 중에 가장 잘 펄럭인다. Korea forever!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Korea forever! Korea forever. 대한민국 공군 전우회. 오케이. 나라 사랑, 국기 사랑. 진이 이리 와. 기념사진 같이 찍어야지. 진이 이리 와. 국기봉에서 진이야. 국기봉입니다. 여기는. 컷. 오케이, 됐어. 왔다는 흔적만 나오면 되지. 뭐 잘 찍으면 돼. 안 찍어도 돼. Let's go. 네, 이제부터는 안전하게 가는 게 관건이야. 너 혼자 갈 수 있어? 못 가지? 그래서 어떡할 거야, 너? 나더러 도와달라고? 이거 봐라. 이거 봐. 샤, 샤. 요거는 갈 수 있나? 야, 넌 갈 수 있는 거 없는 거를 잘하는구나. 못 갈 때는 무조건 도와달라고. 어, 저기 삼막사. 아까 저기 찍었어야 되는데. 탄목스님! 탄목스님! 탄목 도인 스님! 저긴 경기도 광명인가? 구름산 도인! 구름산 도인! 구름산 도인! 활공스님! 봉선대사님!
전! 아이, 시끄럽다. 산에서 이러면 안 돼. 조용해야지. 지금 근신해야 되는 처지인데. 오, 넌 아름답다. 종을 몇 번 치시나? 저녁에 28번 치시나? 33번 치시나? 19분인데 10분만 찍고 또 잘못 찍으면 다 편집해야 되는 건데 이런 거만 찍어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는 존킹의 조만간 비박 자리입니다. 이 자리 비박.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와, 이게 성능이 더 좋으면은 저기 창문 열어놓은 것까지 다 보겠어요. 앞으로 시대는. 컨디션. 이리 돌아가는 길이 있었나? 진이 어디 갔나? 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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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나? 여기는 어우, 저 비행기 그렇게 찍고 싶었던 비행기가 왔는데. 와, 화면이 가득 찼다. 더 땡겨. 조종사 얼굴도 봐. 오케이. 레디. 이 나무가 참 멋있는 명품인데. 진이야! 진이 어딨나? 거기 있나? 옳지, 계속 가. 마지막 코스 너 내려갈 수 있나 모르겠다. 올라오는 건, 오, 여기 삼막사 잘 보인다. 탄목스님! 일공스님! 존스님! 저기 원효굴이지. 원효대사님! 지금으로부터 도착할 때까지 무언 액션!
못 가지. 응? 아이고, 무거워.